41페이지 TH 발음하겠습니다. TH 번데기 발음요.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혀를 집어넣고 혀를 약간 물어야 돼요. 꽉 물면 아픕니다. 물고 나서 쭉 빨아들이세요. 그러면서 the, the, the 소리가 납니다. 번데기로 표시되는 강하게 발음할 때는 the 라고 읽고 번데기가 터진 거, 이거는 무성음, 성대가 울리지 않는 것이고 이거는 유성음, 성대가 울리는데 the, 부드럽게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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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이 연습을 엄청 하셔야 th가 물립니다. 그리고 한글로는 스 그런 발음으로 나오려고 하는데 그 사운드를 외래 빼고 the, the, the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습을 할 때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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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노래로 자꾸 혀 연습을 하셔야 돼요. 혀 근육을 만드셔야 되고 한글로 발음할 때 이런 연습이 없다 보니 이 혀가 되게 뻑뻑하고 불편할 수 있는데 그걸 자꾸 노래를 하세요. 따따따따 따따 따따따따 따따. 기어이 th 발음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한글에서도 사투리를 배울 때, 사투리를 배우는 건 아니지만 흉내낼 때 그쪽 말의 억양이나 액센트 그 어떤 느낌을 만들어 가시죠. 그게 어제 언어를 배우는 방법입니다. 자, th 독특합니다. 번데기 소리는 무성음으로서 성대가 울리지 않고 떠, 떠 소리입니다. 3이라는 단어, 3가 아니죠. 1, 2, 3 할 때 3가 아니라 3, 3. 게다가 R 발음까지 혀가 닿지 않아야 되는 R 발음까지 있어서 3, 3, 3, 3도 아니고 3. 자꾸 연습하십시오. 3. 30이란 단어, IR은 어 소리 나니까 30, 30. 하지만 리, D, T, N 늘 걸리죠. 리, D, 리, T, 리, N, 리. 이 DTN을 리을 발음해야 되기 때문에 30도 T가 아닌 30 리을 발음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30, 30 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목마른 단어, 목마른이라는 뜻의 thirsty가 있어요. 그래서 thirsty, street, st, st, thirst, thirsty. 목마릅니다. 생각한다라는 단어 think, think.
Think tank, think tank, think가 아니라 think, think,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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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 만드십시오. 고맙습니다라는 단어 thank you 할 때 그것도 th고 s를 붙인 thanks도 th입니다. 그래서 thank you 할 때 그 th 들어보면 좋아요. 만들어 보시면 고맙습니다라는 말 thank you, the, the, the 있다는 거 하시면서 일부러 만드십시오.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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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이빨과 이빨 사이에 혀를 넣고 따발총, 기관총을 쏘실 수 있도록 자꾸 연습을 하십시오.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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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자, 목욕이란 단어 bath, bath. 그래서 화장실을 bathroom이라고 하죠. bathroom. 그 다음에 생일이라는 거, 생일 할 때는 birthday고, birth는 탄생, 태어남을 얘기하죠. birth, birth. 죽음이란 단어, EA가 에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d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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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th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한글에서 그런 death note 뭐 그런 말들이 있다 보니. 근데 s가 아니라 death. 그 스, death라고 기어이 끝을 빼려고 하는 것도 불안하니까요. 내가 하는 말을 못 알아먹을 수 있어서. 또는 내가 이 발음을 death 하면 저쪽이 못 알을 뿐만 아니라 나도 저쪽에 that, that note 하면 무슨 말인지 알아먹기 힘드니까 기어이 death, death 해줘야 될 것 같은데 death입니다. 책은 영어로 book입니다. book, book가 아니라 death. 자, 믿음이란 단어 faith, faith입니다. 사실 진실이란 단어 truth, truth. R 발음이 있는데 tr은 true도 되고 true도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걸 truth라고도 읽을 수 있고 truth, 발음을 때려서 truth라고 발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로 사실인, 진실인 할 때 true or false 할 때도 true, true, true가 있죠. 자, 호흡이라는 단어 에 발음이 떠서 breath입니다. breath, breath. 자, 길, 오솔길, 산책로 같은 거 할 때 path. 도둑질 뭐 할 때 theft, theft. 선물 gift. 도둑질 theft, theft. 절도라고 하는 거 그걸 theft라고 합니다. 자, 천둥, 천둥. UN이니까 thun 뜨겠죠. thunder, thunder. N과 D 같은 혀위치니까 같이 물고 릴, D, T, N이 돌아가면 됩니다. thunder, thunder.
목요일, 목요일에 th 발음 있죠? UR니까 어 소리 나는 거예요. Thursday, Thursday. Thursday가 아니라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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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ursday. 자, 왕좌, 어떤 왕권을 얘기할 때 뒤에 e가 있으니까 throne, throne 하겠습니다. 무슨 미드에서 뭐 왕자의 개미인가 있는 것 같아요. throne입니다. 그 다음에 thorn, thorn, 어 발음이니까 뭐뭐를 위해서 할 때 for 하는 것처럼 the, the, thorn 하시면 됩니다. 장미에 있는 가시, 그런 걸 thorn이라고 합니다. Thrive, 뒤에 e가 있으니까 i로 소리 나겠죠. 그래서 thrive, thrive. Th 발음과 r 발음, three, 그 r 발음, 혀가 입천장에 닿지 않고 r 소리를 내고 re, r 소리를 내야 돼야 이 소리가 나오겠죠. Thrive, thrive. 번성한다, 번영한다 라는 뜻입니다. Thrive. Thief, 이제 도둑질을 하는 사람, 도둑을 thief, I가 이 소리 났습니다. 그래서 thief, thief. 맨 끝에 소리가 또 F, F. 한글에 없는 소리다 보니 thief, thief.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뒤에 e가 있으니까 얘가 이름으로 소리 나겠죠. 그래서 theme, theme, th가 있어서 theme. 한국말로 테마파크, 테마파크 할 때 그 테마가 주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있는 park라고 해서 놀이공원이라고 보통 하지만 theme입니다. 제목이나 주제 그런 걸 얘기할 때 theme, theme. 테마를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theme이라고 발음합니다. Theme park. 테마파크라고 하는 한국말 영어로 theme park입니다. Theme park. 자, 액센트가 A에 있으니까 에가 나올 것이고 약해질 것이고 얘는 보통 약한데 예전 언어라서 아 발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marathon, marathon, 마라톤입니다. 그런데 그걸 marathon, marathon이라고 합니다. Marathon. 자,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예요. 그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를 강한 게 A에 있어요. 그럼 얘는 에 소리가 나고 A, I, drop 되겠죠. 그래서 Athens, Athens. 아테네로 기억해 있다가 Athens 들으면 뭐야 할 수 있습니다. Athens, Athens. 자, 운동선수, 운동선수라고 보통 하지만 보통 육상, 달리기 그런 쪽의 선수들을 athlete이라고 합니다. A가 강하니까 에, the, TH와 L, the도 하고 혀가 L, L 위치, 여기 L 위치에 가야 되고 항상 혀가 바빠요. 영어를 하려면 리, D, T, N, E 맞춰야 되고 R 맞춰야 되고 이건 L이니까 athlete, athlete, athlete 운동선수입니다. Anthem, 그 national anthem이라고 하면 국가를 말해요. 한국의 국가는 애국가 그런 거 국가의 노래 anthem입니다. 찬양이라는 뜻도 있겠지만 an 약해지면 어도 될 수 있지만 어를 더 drop시키면 안 할 수 있으니까 anthem, anthem 어를 약간 넣으셔서 anthem 이라 하셔도 좋고 어를 drop시켜서 anthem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한국말로는 카톨릭, 카톨릭이라고 하는데 액센트가 여기 있어요. 여기에 그러니까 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약해지니까 약해지거나 어를 떼면 thol이 되겠죠. L 나눠 먹어서 C 크 발음이라서 카톨릭, Catholic입니다. Catholic, Catholic, Catholic. 다시 한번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Marathon, Athens, Athlete, Anthem, Catholic. 기억하십시오. 또 TH 하고 있습니다. 드드드드드드드드 따발총 막 만드셔야 돼요. Thesis, thesis. 어떤 뭐죠? 정의 그런 거 할 때 the 이 소리를 냅니다. 보통 L을 받아야 되는데 thesis, thesis, theory 여기도 이고 어입니다. A, E, I, O, U 정신없는 것들 참 그렇습니다. 왜 여기는 L을 안 하느냐 모르겠습니다. 얘가 옛날 언어라서 그런 건지 이론이라는 말을 할 때 thesis, theory라고 합니다. Theory, theory. 그 다음에 아로마 테라피 많이 들어봤습니다. 테라피라는 단어가 치료이거든요. 근데 테가 아니라 the예요. 그러면 강하니까 the. 여기는 약해져야 되니까 therapy, therapy라고 합니다. Therapy. 밑에 엄지손가락을 thumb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B가 묵음이라서 thumb, thumb, thumbs up 하면 엄지손가락 치켜 들어 올리는 거야. Thumb, thumb. B를 발음하지 않습니다. 대신 약간 B가 묵음이 되면서 thumb 하고 끊기보다는 약간 부드럽게 하는 영향을 줘요. 그래서 thumb, thumb입니다. 작가라는 단어가 AUAW는 C자에 거꾸로 한글에 없는 O와 O의 중간 소리거든요. 그래서 author, author, 작가입니다. Thesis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생각이 안 나는데 논제, 어떤 논제, 논제입니다. Thesis, thesis 복수형은 논제 드릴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사람 이름 쪽에도 th 발음들이 있습니다. 안토니, 안토니. A에 액센트가 있어서 N 약해지니까 the, Anthony, Anthony, 안토니, no, Anthony.
매튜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뭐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마태복음 할 때 그 마태복음의 마태가 이 이름이거든요. THEW가 U 소리 나요. 그래서 Matt, T-H, Thew, Matthew입니다. Matthew, Matthew. 그 다음에 마사라고 불리는 사람 이름 Martha입니다. Martha. A가 아 발음 독특하게 났죠. Martha. AR은 R 발음 되니까 Martha, Martha. 자, 그 다음에 캐서린이라고 하나? 그럴 거예요. 캐서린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TH 발음이 한글로 없다 보니 어떻게 시옷이나 만드는데 Catherine, Catherine, Kathy, Catherine입니다. Catherine. 스미스, 스미스 요원이 아니라 TH 물어야겠죠. Smith, Smith, Smith. Anthony, Matthew, Martha, Catherine, Smith. TH 발음에 걸려있는 사람들 중에 몇 개 골라봤습니다. 자, sympathy, sympathy, sym입니다. 약해져야겠죠. 근데 THY가 걸려서 sympathy, 어떤 애틋한 마음, 동정, 연민, 같은 감정, 그런 걸 sympathy라고 합니다. Apathy, A가 강하니까 ego, 약합니다. Apathy. Apathy는 A, apathy에 있는 앞에 있는 A는 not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같은 감정을 느끼지 않는 반대 거 해서 반감, 어떤 혐오 같은 느낌, 그런 걸 apathy라고 합니다. Empathy, empathy는 그 감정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이입, 같이 느끼는 거, 그걸 empathy라고 합니다. Empathy. 지금 전부 다 pathy, pathy가 여기에 전체 걸려 있어요. Pathy. 그 다음에 antipathy, antipathy 하면 anti가 anti-fan 들어보셨죠? Antipathy 하면 반감이 됩니다. Apathy는 혐오 쪽이고 antipathy는 반감 쪽이고 한국말로 tele, TEL이라는 단어는 멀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telephone은 멀리 있는 곳에서 소리 듣는 거고 텔레비전은 멀리, 멀리 있는 곳을 보는 것이고 뭐죠? Teleport는 한 곳에서 다른 항구로 이 순간이동하는 게 teleport이고요. 그런데 pathy가 감정이다 보니 멀리 있는 곳에서 느끼는 감정, 그 사람이 어떻게 느끼는 거, 한국말로 텔레파시라고 하는 거, telepathy입니다. 액센트가 이음절에 있어서 앞에 건 이 소리 나고 telepathy. 자, pathy 발음 쭉 한번 보십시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Sympathy, apathy, Empathy, antipathy, telepathy. 액센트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액센트를 알아야 이게 어떤 강세로 어디에 어떤 소리를 낼 수 있겠구나의 기본을 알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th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빨, tooth입니다. tooth. 이빨들, 이빨들은 s를 붙이지 않고 e를 만듭니다. 뭐지? teeth, teeth. 자, 무슨 부스, 부스, 박람회 그런 데 가면 부스가 있다라고 하죠. 그게 booth예요. booth. 작은 박스 공간들. Telephone booth 하면 전화기 있는 그 booth에서 그 공중전화 박스, 그걸 booth라고 합니다. booth, booth. 그런데 o가 있으면 both, 오우 소리 나요. 이름 소리 나서 both. 둘 다 할 때 both, both you and I. 너와 나 둘 다 both 입니다. 누구누구랑 함께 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가 with입니다. with. 이때 드도 부드러워질 수도 있고 유성도 되기도 하는데 with입니다. 그 다음에 long이라는 긴 단어, long이라는 단어의 명사형이 length예요. length, length, length. 길이가 되겠죠. Strong, 강한이라는 형용사의 명사형이 e가 바뀌어요. Strength, strength, strength. Th로 물립니다. Wide, 폭이 넓은이라는 단어의 명사형이 width예요. Width, wide가 아니라 width, 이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width, 폭, 넓이가 됩니다. 깊은이라는 형용사 deep이 명사형이 에로 바뀌어서 depth가 돼요. Depth, 깊이가 되겠죠. Depth. 그 다음에 이 단어는 신화라는 단어입니다. Myth, mythology 그런 거 할 때 myth, 신화입니다. 다시요. Long, length, strong, strength, wide, width, deep, depth, myth입니다. 자, th의 센 발음을 했습니다. 정리하십시오. 잠깐 쉬겠습니다.